안녕하세요. 화가 박명선입니다. 여러분, 혹시 호미에 그림 그려보셨나요? 제가 요즘 호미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호미뿐 아니라 여러 농기구에도 그린답니다. 작은 텃밭 농사지만 호미의 역할은 진짜 중요합니다. 호미 그림을 그리기 위해 붓을 고르는데 답답해 보이는 붓통을 보고 일단 먼저 붓통부터 색칠하고 봅니다. 무엇이든 보이는 대로 그리는 거 직업병 맞지요? 먼저 스케치를 해야겠지요? 손잡이가 작아서 그림은 단순한 게 좋겠어요. 박명선갤러리 마당은 들꽃과 풀꽃이 많답니다. 차별 없이 잡초도 함께 살아요. 거짓부렁이라고요? 네, 맞아요. 관리 못해서예요. 스케치가 끝났으니 이제 색칠을 하는데요. 빨간색, 파란색, 알록달록 색칠합니다.